뭐야? 그 이거 누르니까 되는데?
안녕하세요.
어, 안 돼! 안 돼!
당연하게도 계란 이격하면 그냥 죽일 수 있으니까 쪽으로 가깝게 흘러오는 건 별꼬리로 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떡해! 아, 이거 때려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아이, 개자식아! 아니, 땅이 3개밖에, 4개밖에 없는데 이걸 뿌려가냐? 아니, 개쓰레기 아니야, 쟤? 아, 손해봤어. 어떡해. 이거 먹어. 그럼 내가 지금 아따가, 씨! 쟤, 어떡하지? 어떡해?
창 만들.
핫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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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어떻게 맞춰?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상어보다 코앞이. 개자식! 내가 이때만을 기다렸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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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비기너 서바이벌. 하지 말라고. 너 진짜 뒤진다 했다. 너 지금 6방 맞았고. 아, 플라스틱. 아, 제발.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잠깐만요! 어떡해! 뭐 말이지? 아, 좋아졌다! 아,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살려줘! 트랄랄랄랄로 트랄랄로 트랄랄랄랄로 트랄랄 트랄랄랄랄로 트랄랄 트랄.
그렇치면 철 굽기 시작한 단계.
아, 왜 자꾸 밤에. 아우! 아파, 아파, 아파. 둘, 셋. 아, 목마름이랑 배고픔 달아? 에반데. 오케이, 너는 이제 곧 끝이야. 끝이야, 끝. The end, 알았어? 나 이미 퉁퉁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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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호로 됐거든? 너는 이제 나한테 아무것도 안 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오케이? 날 귀찮게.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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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일부러 한번 맞아주면서, 어? 너가 너무 슬퍼할 것 같으니까 한 대 맞아준 거고. 이 한 대 맞췄다고 기뻐하지 마라. 그거 다 착각이니까. 어? 그냥 어? 나도 입 벌릴 수 있어. 들어와. 와우!
와우! 하하하하! 컷!
부키님 잼민이 같아요.
에? 멋있다는 말 돌려서 하시지 않아도 돼요. 감사합니다.